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모든 일은 원인에 따라서 결과가 생긴다는 뜻이죠. 쉽게 말해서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이 속담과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하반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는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되어 있는데 영적인 세계에서는 더욱 그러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면 육체의 것을 거두게 되어 있고, 성령의 것으로 채우기 위해 노력하면 성령이 주시는 생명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세계에서는 심는 대로 거두는 원리가 아주 명확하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찾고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성령의 것을 주십니다. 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에 충성 봉사하면 우리에게 반드시 대가를 줍니다. 죄가 주는 열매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 죄가 우리에게 주는 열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죄는 불안을 낳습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살해한 뒤 하나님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면서 성을 쌓았습니다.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가인이 죄를 지은 후에 한 행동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떠난 것이고 그 다음은 성을 쌓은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게 합니다. 빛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어요. 그리고 죄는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가인이 성을 쌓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불안해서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나자 두려움이 몰려왔어요. 그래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성을 쌓은 거예요. 여러분, 죄는 불안을 낳습니다. 죄를 지으면 일시적으로 만족감을 얻을 수 있지만 그 후에는요, 계속 불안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불안을 이겨내기 위해 나만의 성을 계속 쌓게 됩니다. 불안을 떨쳐내고 안정감을 얻기 위해서 별의별 노력을 다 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인간적인 노력만으로는 결코 불안을 떨쳐낼 수 없습니다. 신앙의 자리로 가야 합니다. 빛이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빛이 오면 어두움이 사라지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면 불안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불안이 몰려올 때마다 혹 내가 죄에 빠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셔서 하늘이 주는 평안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죄는 자기 중심성을 낳습니다.
가인의 계보 중에 라멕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죄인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라멕인 정욕과 욕심을 따라 살았던 자유분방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두 명의 아내를 맞이했습니다. 성경에서 최초로 일부일처제를 깨뜨린 것이죠. 그리고 그는 자신에게 상처 입힌 사람을 죽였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하였더라. 라멕은 사람을 죽이고도 반성하기는커녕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해서는 벌이 칠십칠 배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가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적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해치는 사람에게 일곱 배의 벌을 내릴 것이라고만 말씀하셨는데 라멕이 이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해서 자신을 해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칠십칠 배의 벌을 내릴 것이라고 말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의 열매입니다. 죄는 자기 중심성을 낳아요. 자기 중심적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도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이용하게 만듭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사람은요, 자기 중심적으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삽니다. 말씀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나를 맞추죠. 성도 여러분, 죄의 열매인 자기 중심성을 버리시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죄의 열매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에 빠지면 불안이 몰려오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명심하기 원합니다. 날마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늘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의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